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사이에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땅을 믿음의 땅으로 만들기 원하시며 또 우리가 믿음의 땅으로 이 땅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그 꿈을 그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겠다 약속하신 약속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를 이 땅을 믿음의 땅으로 만들고 또 이 땅을 믿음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겠다 하신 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가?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로 우리 교회가 세워질 수 있을까? 오늘 그 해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신 그 복에 대해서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그 비결을 배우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하면 약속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삼아 그 삶을 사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붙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가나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행복의 땅 가나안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을 목표로, 가나안을 꿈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으로 붙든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시고 난 이후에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워 고통과 억압의 땅 애굽에서 이스라엘 건져내셨고 또 여호수아를 앞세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하시고 난 이후에 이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다, 또 지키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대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뭔가 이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2절에 너희는 이 땅 주민과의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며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신 약속을 지켜 모세를 세우시고 또 여호수아를 세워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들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약속한 그 땅 거민들과 이 화친을 맺지 말고 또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한 그 약속을 어겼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긴 약속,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어긴 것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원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는 것, 이것을 어겼고, 또 하나는 원주민들의 신을 섬기는 단을 헐어버리라 한 이 언약의 말씀을, 이 약속의 말씀을 어겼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언약을, 이 약속을 어겼는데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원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라고 한 명령이 좀 소극적인 명령이었다라면 이제 하나님께서 더 적극적으로 그들의 우상을 섬기는 단을 헐어버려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두 가지 다 하나님께서 이 적극적인 명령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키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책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명령하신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이 가나안 땅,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삶을 청산해 버리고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내 말씀을 붙들고 나를 의지해서 내 백성으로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거민들과 불신앙적인 타협과 또 협력을 하지 말고 또 그들과 더불어 화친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이 말씀이 그저 하나님께서 서운하다, 너희가 왜 이렇게 했느냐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책망하시는 말씀으로 이스라엘이 책망받는구나, 꾸중 듣는구나 라고 이렇게 보고 넘어갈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맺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셨으나 이스라엘이 그 약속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약속한 관계가 깨어졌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약속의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 약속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너희는 이 복을 누리며 살아라 약속해 주신, 축복해 주신 그 약속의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옆구리가 가시에 찔리며 또 신앙의 삶이 올무에 묶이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가시는 아픔을 주고 또 본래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마음대로 그 아픔 때문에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이 가시입니다. 그리고 올무 역시도 마음대로 활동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 올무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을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약속의 삶을 살지 못하게 되었다. 이 올무에 묶이고 가시에 찔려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의 행위를 할 수도 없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어떤 신앙의 행위를 마음껏 할 수 없게 되어서 이들이 약속의 삶을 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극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약속의 땅에서 누리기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이 얼마나 비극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해 놓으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오기는 했으나 하나님과 약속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그 복을 누리지 못한다. 이것만큼 큰 비극이 없는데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을 어김으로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들이 과거에 애굽에서 살았는데 이 애굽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고통의 땅이었습니다. 이 애굽에서 이들이 얼마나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민족적으로 슬픔을 가진 땅이 애굽이었는데 기억조차 하기 싫은 땅이 애굽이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해 내셨는데 인도하시고 난 이후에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왔습니다. 인도해 오시는 과정 가운데 광야를 지나오게 되었는데 이 광야에서는 하나님을 마음껏 제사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지도 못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애굽의 압제가 없는 가나안 땅, 그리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제사할 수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고 하나님 허락하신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도 이 풍요의 땅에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시에 찔리고 올무에 묶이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비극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과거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비극을 누렸더라, 이스라엘은 그런 어리석은 백성이었더라, 우리가 쉽게 지나갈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현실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를 믿는 자에게 허락된 복, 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성경에 기록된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은 자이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그러면 우리의 삶이 약속의 이 말씀대로 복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과연 이 복의 삶을 살 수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약속의 말씀, 내가 하나님께서 너 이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을 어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가시에 찔리고 올무에 묶이는 삶을 우리가 얼마든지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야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런 책망받는 이런 삶이 아니라, 그리고 비극의 삶이 아니라 이 비극에 우리가 지금까지 고통의 삶, 비극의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이 고통의 삶을 뛰어넘어 역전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비극의 삶에 내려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의 삶, 하나님 약속하신 복의 삶에 머무를 수 있는가? 우리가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결단해야 이 복에 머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살필 필요가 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해라. 순종하면 너희가 약속의 말씀을 누릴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책망받은 이유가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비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인데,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우리 삶의 절망과 고통과 비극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순종의 사람, 또 순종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이 땅의 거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요르단 동편에 있을 때부터 이런 동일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민수기 33장 50절에서 53절에 보니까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니라. 오늘 민수기 33장 50절에서 53절에 반복하고 있는 말씀이 몰아내라는 말씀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사람들과 공존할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과 공존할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몰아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성도는 누구라도 다 함께 하면 되느냐? 그렇지 아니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라는 말 자체가 구별된 자이기 때문에 성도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하고나 교제할 수 없고 더불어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약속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상과 또 우상을 섬기는 일에 우리가 공존할 수 없고 그것들을 몰아내는 것, 그것에서 떠나는 것, 그것에서 구별되는 것, 이것이 우리 약속을 받은 사람들의 삶인데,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 약속을 받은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다르고 또 삶의 가치관이 달라야 되고 삶의 기준이 달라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공존하고 타협하고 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그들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땅을 살아가려면 이 땅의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도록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내가 구제하고 선행을 베푸는 이런 주의 이름으로 베푸는 일 외에 그들과 삶의 방식을, 삶의 가치관을 같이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들의 가치관에서 떠나고 그들의 삶의 방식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23장 10절에서 13절 보니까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아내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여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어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께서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멸하리라. 너희가 그들과 더불어 살아가게 되면 그들의 신을 섬기고 그들과 혼인하고 그들과 더불어 가치관을 공유하며 살아가게 되면 너희가 그 땅에서 망한다, 멸하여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더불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기 위해서 그들을 그 땅에서 몰아내라. 너희가 그들에게 미혹받지 않도록, 그들에게 그들로 인하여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들을 몰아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평안을 누리며 복을 누리며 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땅에서 멸하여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순종해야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약속의 말씀을 놓치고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1장 후반부에 보게 되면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거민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그 거민들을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는가? 가나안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이기심 때문이었습니다. 27절 이하에 보면 가나안 사람들에게 노역을 시켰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8절과 30절과 33절과 35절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가나안 거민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에게 노역을 시켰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다 쫓아내지 않고 남겨둔 이유가 그들이 해야 될 일들을 그들이 해야 될 거친 일들을 그들에게 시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노동력으로 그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들을 남겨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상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요의 땅에 왔더니 욕심이 생겼더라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들이 좀 이들을 일을 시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시키면 우리가 좀 더 평안하지 않겠나라는 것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그들을 몰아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인간의 욕심이 죄를 낳는다고 경고했듯이 우리는 욕심을 경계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마음에 일어나는 욕심을 쫓아 행동하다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고 책망받고 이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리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욕심을, 내 안에 일어나는 욕심을 버려두게 되면 이 욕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멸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욕심을 내려놓고 내려놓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욕심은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계산에서부터 옵니다. 내가 욕심을 내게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내가 이것이 있으면 내게 어떤 유익이 있고, 또 이번 달을 살려면 얼마가 있어야 되겠고, 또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계산을 하게 되면 그 계산하는 마음에 욕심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내 계산을 내려놓고 내게 일어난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결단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오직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됨을 허락하신다라는 것 기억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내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믿음 속에 내 계산을 내려놓고 순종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피해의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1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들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이 쫓아낸 사람들이 있고 쫓아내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쫓아내지 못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철병거를 가진 주민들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철병거란 것은 군사력이 탁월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군사력이 뛰어나고 내가 이들과 싸워서 과연 몰아낼 수 있겠나 두려움이 드는 상대들을 쫓아내지 않고 몰아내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전에 어떤 일을 경험했는가 하면 아도니 베섹에서 이 베섹이란 곳에서 난공불락의 성 이 베섹을 정복한 사람입니다. 베섹을 정복했을 뿐만 아니라 이 왕의 목숨을 빼앗았던 민족이 이스라엘입니다. 그저 조금 이겼다, 그들을 물리쳤다 정도가 아니라 완전한 정복, 완전한 승리를 이끌어내었던 사람들인데, 이 대단한 요새를 무너뜨렸다면 지금에서도 우리가 베섹도 무너뜨렸는데 충분히 철병거 가진 이들도 몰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의 판단이고 믿음의 생각일 텐데, 이들이 이 철병거를 가진 민족을 보자, 거민들을 보자 이들 마음에 두려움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강한 사람들을 굳이 몰아내다가 우리 가운데 죽게 되는 사람들이 생기고 우리가 피해를 보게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그래서 이들을 좀 남겨둬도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합리적이고 또 인간의 계산에는 옳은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느냐, 하나님 앞에 순종했느냐는 또 다른 문제라는 것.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승리케 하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계산한 것이 내 인생의 복이 되겠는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이 되겠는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데, 신앙은 나의 계산이나 나의 힘을 근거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사람, 믿음의 사람에게는 믿음을 앞세워 하나님 말씀을 앞세우고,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말씀을 앞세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의 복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행복과 승리의 삶이 어디에 있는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얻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똑똑함 때문에, 우리의 지혜 때문에, 우리의 판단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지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삶의 표대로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셨는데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